2021년 6월 4일 금요일, 오늘을 살아갈 힘입니다. 시편 133편 1절 말씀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연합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가정은 세상에서 가장 친밀한 사랑과 함께함의 비밀이 간직된 곳입니다. 그런데 부부간의 신비한 사랑의 연합도 깨어지고 가족 간의 강한 결속력도 사라지는 것이 요즘 가정의 현실입니다. 결혼의 영원성과 부부간의 신비성, 그리고 가정의 아름다움을 회복하지 않으면 점점 다가오는 인류의 위기를 피할 도리가 없습니다. 찰스 스윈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몇 세기 동안에 가장 중요하고 심각하게 다루게 될 주제는 정치, 교육, 종교, 과학, 스포츠가 아니라 가정이 될 것이다. 그리고 교회는 이러한 가정의 속성을 이어받아 사랑과 용납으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12지파로 결속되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에 기초한 이스라엘의 연합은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그렇다고 이들의 연합이 항상 든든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족이 온전히 연합하는 것이 어렵듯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 공동체도 연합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 공동체가 참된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랑 안에서 진리가 교통하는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가정이 언약에서 시작되듯 주님의 공동체 역시 언약으로 맺어집니다. 형제 사이의 연합은 가정에서 시작되어 교회 안에서 완성됩니다. 오늘도 가정에서부터 참된 연합을 이뤄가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